4차선이 이게 태안과 안면도를 이어주는 도로예요. 2차 차선이 지금 이제 태안하고 안면도 이렇게 이어주는 도로인데, 지금 저쪽에서 이제 바로 저쪽에서 홍성 IC에서 나오면은 그 여기 교차로가 있거든요. 그 교차로에서 바로 이제 얼마 안 와서 안면도 방향으로 얼마 안 와서 이쪽에 있는 이 임야예요. 지금 보시는 이 임야인데 지금 이게 4차선이잖아요. 와, 통행량이 <laughs> 많아가지고 지금 차가 엄청 많이 다니고 있는 이런 도로인데요. 이게 지금 대천하고 지금 안면도하고 연육이 되죠. 그래서 중간에 원산도라는 섬을 거쳐서 지금 그래서 대천에서 원산도까지는 해저터널, 그리고 원산도에서 안면도까지는 그 연육교로 이렇게 개통이 돼요. 그래서 그걸 이제 내후년, 내년 이 정도면은 뭐 이제 개통이 된다고 말은 그렇게 계획은 있는데요. 만약에 뭐 그 공사가 차질이 있다 그러면 조금 더 걸릴 것도 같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도 지금 이 도로가 태안 안면도를 이어주는 연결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통행량이 많은데 그 대천하고 연육이 돼서 이게 이제 메인 도로거든요. 대천에서 넘어오는 메인 도로이기 때문에 이 도로하고 이 도로 앞으로 지나다니는 차량이 이제 급격하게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현재도 지금 차량이 이렇게 많은데요. 제가 차를 댈 데가 없어서 지금 다른 옆필지에 이렇게 옆필지에 차를 대놨고요. 여기를 가서 이 임야인데 도로로 해서 이게 넓게 붙어있는 임야예요. 그런데 차들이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위험해서 여기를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제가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으면서 신호가 끊어지길 바라고 있는데 와, 차가 엄청 많이 다닙니다. 지금. 아마 차에 타신 분들은 이 여자가 왜 이러고 다닐까 싶을 것 같은데 이 임야입니다. 이거 지금 도로보다 높죠? 도로보다 좀 높아요. 그래서 지금 이 임야하고 임야가 이게 전체가 다 임야가 아닙니다. 일부분은 임야하고 전하고 지금 혼재돼 있고요. 이 안쪽에도 지금 묘가 한 두 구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 이장해주는 조건입니다. 그 묘는 이장해주는 조건이고, 아우, 대략 여기까지만 제가 갈게요. 차량이 너무 많아갖고 제가 여기를 갓길을 가서 넘어가서 이렇게 보여드린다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임야인데요. 이 전면이 상당히 길어요. 지적도로 한번 수치를 재가지고 몇 메다가 나오는지, 전면이 몇 메다가 나오는지 제가 이렇게 해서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차량이 많기 때문에 이 차도 옆으로 걸어가기가 좀 위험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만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지금 차 오기 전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임야예요. 그런데 이게 임야만 있는 게 아니라 전하고 임야하고 혼재돼 있고요. 일단 소음이 너무 많이 나서 제가 차에 들어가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와, 차로 잠깐 들었습니다. 차량이 많아요. 차량이 많이 다니는 도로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밖에서 촬영을 진행하기가 좀 힘드네요. 워낙에 차량이 많아서 소음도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위험하기도 하고요. 바람도 좀 불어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따뜻한 날씨인데 해도 나고, 그런데 바람은 좀 붑니다. 그래서 밖에서 촬영을 하려고 그러니까, 진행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 소음 때문에 이제 나중에 편집해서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너무 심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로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이렇게 차선원 도로, 이 도로는 지금 현재는 태안하고 안면도를 이어주는 도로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게 대천으로 연육이 되면서, 연육이 되면은 이게 그 대천에서 이제 넘어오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천하고 안면도 중간에 원산도라는 섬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섬을 걸쳐서 오는데, 대천에서 원산도까지는 해저터널이에요. 그리고 그 원산도에서 안면도까지는 서해대교가 이렇게 아시죠? 서해대교 뭐 건너보신 분 많으시죠? 그러니까 서해대교 같은 그런 대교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영목이를 안면도 끝에 지명이 이제 영목이라는 항이에요. 그 항까지 가시면 지금 원산도에서 안면도까지 연결되는 그 대교 다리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개통은 아직 안 됐고요. 일단 먼저 뭐 그 원산도하고 안면도 다리를 먼저 개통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대천에서 원산도까지 해저 터널은 지금 듣기로는 다 뚫기는 했다 그래요. 다 이제 통과를 했는데 아무래도 나머지 여러 가지 이제 그 다른 공사들을 좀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거기 한 2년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요건 옆 땅이고요. 바로 요 뒤에 있는 땅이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전면이 기다란 임야와 전이 혼재되어 있고요. 이게 이 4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워낙에 이제 전면이 넓다 보니까 이 국도변에 이렇게 큰 차선에 붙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마감차선이라는 거 있잖아요.
가감차선, 그러니까 속도를 여기다 뭘 짓게 되면 속도를 줄이고 들어왔다가 또 나가면서 속도를 빨리 못 나잖아요, 처음부터. 그러면 이렇게 기존 속도에 다니는, 이렇게 속도를 내고 다니는 차에 그 속도를 맞춰서 나가야 되니까 어느 정도 그 여유 있는 그 가감차선이라는 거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도의 이제 면적이면은 충분히 가감차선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계획관리라서 뭐 식당이든 뭐 숙박업소든 뭐 카페든 다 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이런 도로변에서 시골 도로변 같은 경우에는 이렇잖아요. 대부분이 그냥 지나가다 보면 농지나 임야거나 그러다가 완전히 그 읍내 주변이나 면소재지 주변에 가야지 이제 상가들이 밀집돼 있죠. 가평이나 청평이나 아니면 골프장 주변이나 아니면은 스키장 주변에 가보셨잖아요. 그 스키장 주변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스키장 바로 옆에도 샵들이 쫙 있지만 띄엄띄엄 대형 샵들 이렇게 지어가지고 영업하시는 거 보셨죠? 일반 농촌하고는 엄청 달라요. 일반 농촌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도로변이라고 그래서 상가를 지어놓는다고 영업이 잘 되거나 이렇게 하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통행량이 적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농촌이면서 어촌이면서 관광지, 휴양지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여기 이제 물론 여름 시즌, 그 다음에 주말, 뭐 연휴 이럴 때는 이 도로가 굉장히 많이 막혀요. 막히기도 하고 통행량도 엄청 많고, 지금 현재도 그런데 이게 이제 대천으로 연육이 되면 급속하게 교통량이 많아지겠죠. 엄청 많아질 겁니다. 이게 이제 대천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메인 도로이기 때문에 여기만 지금 현재 이 도로만 유일하게 통과 도로예요. 여기 이 도로 말고 다른 우회 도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로 나오면 바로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 홍성 IC 나가는 도로가 이제 접해 있고요. 여기 교차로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안면도 방향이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태안 방향입니다. 워낙 이렇게 지금 태안과 안면도 교통량이 워낙 많은데 앞으로도 더 많을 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 바로 밑으로 내려가시면 태안군에서 운영하는 로컬 푸드장이 있어요. 직거래를 할 수 있는 소비자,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로컬 푸드 매장을 만들어 놔가지고 태안이나 안면도에서 생산하는 그 저기 생선이나 뭐 농산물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저기서 그 로컬푸드 매장에서 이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바로 밑으로 가면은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쪽 편으로, 지금 이쪽 편으로요. 잠깐 보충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는 일단은 안면도를 들어가는 진입도로지 않습니까? 여기가 안면도를 들어가는 진입도로고요. 여기가. 그리고 저쪽에선 안면도에서 나가는 진입도로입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영업을 하실 수 있는 품목이 다르고 저쪽에서 영업할 수 있는 품목이 다르죠. 저쪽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나가는 라인에는 농산물, 그 다음에 뭐 고구마 가게, 여기 곳이 이제 호박 고구마 가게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라인이 대부분 이제 영업이 잘 되는 편이고 거의 나가는 라인 쪽에 호박 고구마를 팔고 있습니다. 로컬푸드장도 그래서 나가는 라인으로 있어요. 여행하는 사람들이 생선이나 뭐 농산물을 사면서 트렁크에 뭐 들어가면서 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는 라인으로 이제 그런 농산물들이 되는 거고, 이쪽 들어가는 라인으로는 이쪽에는 이제 여기 하나로마트가 있었어요. 그 하나로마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영업이 잘 됩니다. 완전히 뭐 허허벌판에 하나로마트 하나 있어요. 주유소하고. 그런데 그곳에 관광객분들이 들어오시면서 이제 장을 봐가지고 들어가시기 때문에 길 보고 잡고 있는 거죠. 저 하나로마트가. 그래서 아주 성공리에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이제 농협 하나로마트랑 그리고 농협 주유소가 저쪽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쪽에 로컬푸드 매장이 있어서 이쪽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땅이 2078평입니다. 지금 총 합계가 2078평의 매매 가격이 평당 40만 원이에요. 이 도로변 주변으로는 평당 40만 원이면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 40만 원짜리는 현재 나온 거는 없습니다. 그 이상 다 가요. 그런데 계획 관리고, 물론 이제 이게 작은 평수 같으면은 조금 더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평수가 2000평이 넘다 보니까 이거를 반만 잘라서 팔면 좋겠는데 토지주분께서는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으신가 봐요. 현재는 전체 다를 이제 매매를 하시기를 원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드론상에 이렇게 보면은 묘가 한 2개 정도 보입니다. 그 묘는 이전해 주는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계약하고 잔금 전까지 이전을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모든 행위를 거의 제한 없이 다 하실 수 있어요. 숙박업소, 뭐 그 다음에 카페, 그 다음에 식당, 뭐 다 하실 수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지금 길가 쪽으로 해서 양쪽으로 해서 지금 저쪽 조금만 더 나가면 개인이 하시는 수목원들이 있어요. 허브농원, 팡카밀레 허브농원이 있고, 그 다음에 저 건너편에 청산수목원이 있고, 이래서 계속 이쪽에서는 이제 그 관광객분들이 그 많이 유동하는 그런 곳이죠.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플랜카드가 걸려 있는데요. 쥬라기 박물관이 있어요. 쥬라기 박물관 같은 공룡 박물관이기 때문에 초등학생이나 유치원 다니고 뭐 이렇게 아기들 키우는 엄마들은 여기 여행 오시면 꼭 들리는 코스예요. 주거 공간으로 하기는 좀 그렇죠. 이 큰 도로변 옆에다 주거 공간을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주거 공간이 아닌 상업 공간, 뭐 특히 제가 봤을 때는 낚시가게나 뭐 음식점이나 그다음에 뭐 카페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좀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있죠. 도로변 옆에 물류창고 같은 거 아니면 냉동창고 해서 돈 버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뭐 이런 걸로도 상당히 괜찮은 자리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뭐 이게 어느 분에 따라서 하는 거에 따라서 다양하게 뭐 방법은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주유소 부지나 이런 것도 괜찮을 수도 있는데 꽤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주유소 뭐 결국에는 나눠 먹기 장사기 때문에, 그리고 주유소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서울에서 출발하시면서 거의 가득 채워 갖고 와서 지금 여기 뭐 가득 채우면 왔다 갔다 하고도 또 서울에서 한참 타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주유소는 뭐 그렇게 잘 될 것 같지 않고요. 기타 다른 이게 도로변에 꼭 붙어가지고 뭘 해야 되는 그런 사업용 부지로는 상당히 괜찮은 땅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평당 40만 원입니다. 2078평이기 때문에 평당 40만 원 계산하면 8억 3천 정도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